오늘 잠시 기독교 회관에서 예, 미팅을 갖고 정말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창경궁에 들어왔습니다. 우리 최상열 장로님과 함께 예, 창경궁을 저 멀리 남산타워가 보이고 아래 예, 시간상 잠깐 걷고 우리 창경궁에서 이제 우리가 비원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.
먹고 잘 시간이 되나 안 되나 모르겠다.
에?
뭐 먹을 걸 주는 건가?
아니야.
이게 이게 높은 대문이 이게 돈화문인가?
음,
바로 바로
정말 참 이 좋은 나라가 공산화가 된다는 게 가슴 아픕니다. 정말 우리는 목숨 걸고 이 아름다운 땅을 지켜서 이 땅에 정말 복음이 바로 활짝 필 수 있도록 모두가 힘을 합쳐서 계십니다. 자, 비원 창덕궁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. 창덕궁 넘어가서 창덕궁 모습만 잠깐 보고 예, 우리 국민대회 현장으로 갈 것입니다. 정말 아름다운 나라입니다. 예, 이렇게 아름답고 예, 이 아름다운 나라를 저 공산주의자들 주사파 손에 넘기다니. 예, 제 우리 창경궁으로 넘어가는 예, 우리 이제 여기서 영상을 멈춰야겠습니다. 신분증을 보여주고 창경궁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